코카콜라 남이라고 해가지고 춘천 되게 지금은 없어진 시내에 되게 큰 약간 그 레스토랑 같은 게 있었거든요. 그럼 거기 레스토랑이 어떤 레스토랑이냐면 요즘은 그런 데 별로 없는데 약간 커피도 먹어도 되고 뭐 맥주를 먹어도 되고 아니면 약간 파스타나 이런 거 먹어도 되고. 근데 보통은 식당으로 많이 가지 거기에 커피 먹으러 잘 안 가는 약간 그런 가게였거든요. 근데 거기에 정말 유명한 사람이 있다는 거야. 세상 특이한 사람이 있대. 일명 코카콜라남. 어떤 거냐면 맨날 일정 시간 정해진 시간에 딱 나타나는 거예요. 그 가게에 맨날 와가지고 남자인데 또각또각 또각 하는 그 하이힐을 신고 남자가 요만한 미니백을 하나 갖고 온대. 거기에 수많은 화장품을 갖고 온대요. 그리고 나서 딱 자리에 앉은 다음에 코카콜라만 딱 시킨다는 거야. 그리고 나서 코카콜라 시켜놓고 거기 있는 미니백을 후루룩 쏟는데요. 그러면 이제 거기 있는 이제 립스틱이나 이런 화장품이 드르륵 떨어지겠지? 그러면 그 중에서 가장 빨간 립스틱 하나 딱 꺼낸 다음에 착 뽑은 다음에 립스틱만 계속 바른다는 거야. 몇 시간 동안 립스틱만 이렇게 이렇게 바르고 콜라 마지막에 원샷 착 때리고 집에 간다는 거예요. 난 그 얘기를 듣는데 설마 설마 그런 사람이 있나 했는데 애들이 있대. 나는 고등학교 때였는데 설마 그런 사람이 있을까 괴담이겠지 했는데 어느 날 그 사람을 직접 본 거예요. 뭐냐면 춘천엔 지하상가가 있거든요. 근데 지하상가에 그 사람이 있었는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내가 이 슬리퍼를 보여줄게. 근데 내가 어느 날 지하상가에 가가지고 있는데 지하상가 그 벤치에 갑자기 그 사람이 있는 거야. 어머, 누가 봐도 그 사람이야. 근데 그 사람이 진짜 멀리 딱 있는데 이렇게 다리를 딱 꼬고 여기 끝에다가 이렇게 이걸 딱 하나 걸친 다음에 이렇게 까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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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딱거리면서 막 나를 이렇게 쳐다보는 거야. <laughs> 너무 무섭지? 그래가지고 순간 딱 쳐다봤어. 근데 나도 알다시피 화장을 하고 다니잖아. 그 사람 나를 보는 눈빛이 너 혹시 나랑 같은 취미 있니? 이런 눈빛으로 날 막 쳐다보는 거야. 너무 무서운 거야. 그래서 내가 뭐 못 본 척 하려고 그러는데 갑자기 날 딱 보더니 미니백에서 립스틱을 하나 착 꺼내더니 립을 막 이렇게 계속 나를 막 째려보면서 막 이렇게 계속 360도 립을 시빨간 립을 바르더라고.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막 어머 너무 놀래가지고 막 학교에 가가지고 애들한테 나도 봤다고, 그 사람 봤다고, 어제 지하상가에서 봤다고, 그 레스토랑 말고 지하상가 있었다고 내가 막 그랬어. 그랬더니 이제 그 얘기를 막 하고 있는 사이에 선생님이 이렇게 지나가시다가 그 얘기를 들으셨나 봐. 그러면서 그 선생님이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너네 얘기하는 사람 그 코카콜라남 그거 나 아는 사람이야 하면서 어떤 국어 선생님이, 여성 선생님이, 젊은 여자 선생님이 얘기해 주시더라고. 알고 보니까 그 사람은 이쪽이 아니었나 봐요. 뭐냐면 그 사람이 그 선생님 말로는 어떤 교회를 다니는데 거기 목사님의 그 아들이래요. 외동아들인데 뭐 해외에서 유학도 했었고 막 이랬는데 부모님이 동시에 교통사고로 부모님이 잃게 된 거야. 근데 교회를 착실히 다니는 그런 신도였는데 어느 날 어머니 아버지가 갑자기 교통사고로 이제 목숨을 잃으시고 난 뒤부터 교회에서도 그렇게 막 머리를 기르고 막 화장을 도깨비같이 하고 막 립스틱을 막 맨날 바르면서 그래가지고 막 거기 있는 막 그 교회인들이 그분 제정신 아니라고 미쳤다고 막 교회에 오면은 막 사람들이 막 이렇게 손가락질하고 뒤에서 막 저 사람 제정신 아니라고 막 그러고 그러면서 이제 교회도 안 나오기 시작했다고 하면서 저 사람 불쌍한 사람이라고 하면서 우리 선생 그 국어 선생님이 여성 선생님이 말해주시더라고. 어링님 거울 본 거 아닌가요? 그런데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 <laughs> 진짜? 디디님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 저는 장발은 아니에요. <laughs> 그 사천왕 중에 한 명을 내가 봤잖아. 기독교 신자였다고 하더라고요. 그 목사님이 거기 집안이 엄청 빵빵한 집안이었대. 근데 부모님이 교통사고로 갑자기 두 분이 돌아가시면서 갑자기 그때부터 여장이 시작되더니 교회에도 막 이렇게 립을 바르고 막 와가지고 교회 사람들이 막 왕따 시키면서 막 제정신 아니라고 막 이러다가 이제 슬슬 교회도 안 나오게 됐다. 막 어렸을 때부터 독실한 크리스찬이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 집안 자체가 그 대형교회의 유명한 그 목사 아들이었다고 하더라고. 충격으로 인해서 정신이 좀 아파진 거 그런 게 아닐까 싶더라고. 아, 날 보는 눈빛이 너도 혹시 나와 같은 부류니? <laughs> 하는 그런 눈빛이었다니까. 사천왕 중에 나머지 삼천왕은 누군가요? 그런데 그 중에 우리 동네 사는 과학관에 사는 그 거지 아저씨 하나 있었고요. 거지 아저씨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막 화를 내, 막, 막 이러면서 막 그것도 그냥 보통 사람한테 그러는 게 아니고 애기들한테 막 어느 날은 내 동생이 막 울고 울고 온 거야. 막 울면서 막 동생이. 그래서 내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엄마랑 막 무슨 일이냐고 그랬더니 그 우리 동네 근처에 있는 그 거지 아저씨가 갑자기 잘 지나가다가 막 이 새끼 하면서 막 죽여버린다고 그러면서 막 달려들었다고 너무 무서웠다고 막 울면서 온 거야. 근데 그 사람이 멀쩡하게 잘 다니다가 좀 막 한 초등학생들 이런 어린 이런 애들 있잖아요. 그런 애들만 보면은 막 쌍욕을 하는 거야. 이 씹새끼 개새끼 하면서 막 욕하면서 막 죽여버린다고 그러고 막 때리려는 시늉하고 막 이러는 아저씨가 하나 있었어. 그거 진짜 무서운 아저씨지. 그래서 내 동생이 그 뒤로 그 트라우마가 생겨가지고 그 아저씨 있으면 어떡하냐고 해가지고 어린 나이에 되게 겁을 먹고 있었어. 과학관에 사는 거지 아저씨. <laughs> 그리고 또 한 분은 뭐 대머리 아저씨였는데 뭐 어깨빵 던킨도넛 앞에서 던킨도넛 그 입구에서 어깨빵 하는 또 아저씨가 있대요. 빡빡머리였는데 그래서 막 팍 이러면서 팍 막. 그리고 하나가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간다는 아저씨였던 것 같아. 그렇게 해가지고 춘천의 사천왕 나 학교 다닐 때 <laughs> 그 네 분이 계셨죠. 그 중에 제일 핫한 분이 이제 그 코카콜라 남이었어요. 립스틱 코카콜라 남. <laughs> 미쳤네 아이들한테 그랬는데 약간 제정신 아닌 거지. <laughs> 식빵언니가.
식빵언니 어링님 슈퍼채팅 10,000원 감사합니다.
어링님 표정이 너무 무서워요.
<laughs> 어머, 제가 뭐가 무서워요. 저는 재현을 할 뿐이지 저는 그 사람이 아니잖아요. <laughs> 많은 선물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머, 제가 더 무섭다뇨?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, 식빵 언니? <laughs> 근데 쟤도 아저씨였는데, 그러네. 쟤도 아저씨네. 근데 한 명은 이제 남잔지 여잔지 모르는 <laughs> 남자였다는 거고, 나머지 셋은 그냥 남자였다는 거고. 여튼간에 그런 분들이 계셨어요. 그러니까 트라우마로 인해서 그렇게 되셨다는 얘기를 그 선생님한테 듣고서 알았지. <laughs> 맞아, 예전에 내가 이걸로 하이라이트 그 코카콜라 남 하나까지 뽑고 이게 따로따로 하나가 뽑혔었거든요, 예전에. 약간 코카콜라 남 이후에 또 한 명 해가지고 이제 두 명 뽑혔다가 세 번째 네 번째는 내가 나중에 얘기한다고 하고 그냥 뷰가 안 나와가지고 2000대왕까지 하고 3000대왕 4000대왕은 내가 <laughs> 안 뽑았던 것 같아. <laughs> 근데 뭐 별거 없어요. 2000대왕, 3000대왕, 4000대왕은 별거 없고요. 그 가장 원탑이었던 <laughs> 4000대왕 중에 가장 그 큰 힘을 발휘하셨던 그 약간 디지몬으로 치면 삐에몬 같은 <laughs> 빨간색 립스틱을 바르는 그런 분이 계셨죠.